사실 생각해보면 소리를 잘 내기는 해도 우리나라 같은 가옥 구조에서는 소리를 냈다가 온 식구들이 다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배정원티비의 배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할까요? 여러분 혹시 명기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명기가 무슨 뜻이죠? 어, 좋은 악기라는 뜻인가? 아니면 좋은 그릇? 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바로 그 명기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해요. 명기에 대한 속설 굉장히 많아요. 어른이 된 남자들한테 얼핏 그런 얘기 좀 많이 들었고 책에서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옛날에는 집장촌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데 가면 막 쇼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같은 대학 동기들이 막 그 환상을 가지고 그걸 한번 봐야 된다고 막 얘기를 하면서 정말 거의 다 뻥이었을 것 같지만 뭐 그 맥주병 뚜껑을 그 여자의 질로 딴다든지 촛불을 이렇게 바람을 불어서 질로 바람을 불어서 끈다든지 뭐 성냥개비를 부러뜨린다든지 막 이런 얘기를 막 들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남자들의 경외심 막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그런 명기가 있을까요? 옛날부터 그 명기에 대한 그 관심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참 재밌는 건 서양에서는 별로 명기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명기라는 건 여자의 성기에 대한, 성기의 기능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자의 성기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외국은 테크닉에 대한 얘기 뭐 이런 얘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 그냥 제 생각에 그 서양 남자들보다 동양 남자들이 훨씬 더 강직도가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성기가 좀 더 예민해서 이 삽입할 때 여자 성기에 대한 그런 느낌에 예민하기 때문에 명기 타령을 더 많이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보기만 해도 저 사람이 명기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 뭐 이런 어떤 기준들이 있대요. 어떤 것들이냐면 피부가 좀 까무잡잡한 여자, 혹은 보조개가 있는 여자. 이건 아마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왜 이 얼굴 보조개도 그렇지만 엉덩이 있는 부분에 거기 이렇게 보조개가 있으면 굉장히 뭐 섹스를 잘한다 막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엉덩이에 있는 보조개가 연상이 되기 때문에 얼굴에 있는 보조개가 있는 사람도 명기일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입이 작은 여자, 아마 여자의 입은 성기하고 좀 비슷하다 그래서 입이 작은 여자 혹은 입이 큰 여자 명기일 것이다 얘기했고, 또 발이 작으면 명기일 것이다. 이건 아마 중국의 전족처럼 왜 이렇게 그 발이 작다 보면 뭐 회음부가 더 발달한다 그런 얘기에서 나온 것 같고, 귀의 모양이나 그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명기의 기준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여자의 성기는 사실은 그 깊이는 십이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남자가 발기했을 때 크기와 얼핏 비슷하기 때문에 그 왜 깊이에 대해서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람 빠진 풍선 같은 모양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특히 여기 명기에서 얘기하는 기능은 뭐냐면 질에 이렇게 조이는 힘을 얘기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수축력이 굉장히 강하고 뭐 마치 무는 듯하다. 뭐 어떤 사람은 진공청소기 같다. 어떤 사람은 악어처럼 꽉꽉 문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일본 사람들은 긴자꾸라고도 얘기를 했고, 이 긴자꾸라는 건 그 물고기 잡을 때 이렇게 어망, 아, 왜 앞에가 좁고 이렇게 속은 이렇게 넓은 그런 거를 긴자꾸라고 얘기했다는 설도 있고, 긴자, 왜 긴자의 거리에는 왜 기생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성매매하는 사람도 많았을 텐데 긴자의 여자들이 그런 걸 많이 잘한다 라고 그래서 긴자꾸라고 얘기를 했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조선조에는 외모를 보고 명기냐 아니냐를 판단한 것들이 많았다는데 이런 거예요. 눈매가 길고 고우며 콧날이 오똑하고 콧방울이 복스럽고 살결은 윤택하고 귀골이고 어깨는 둥글고 젖꼭지가 검붉고 엉덩이는 둥글고 펑퍼짐하고 또 머리가 구름같이 그 풍성하고 검다. 이게 명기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여자들이었고요. 중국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소녀경 방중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이 소녀경은 사실은 어, 일상에서 일부일처제를 하는 남자들하고는 잘 맞지 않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 소녀경은 사실은 왜 이 왕족들이나 혹은 귀족들, 돈 많아서 첩들이 많은, 후궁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자신의 그 성적인 능력을 보존하면서 섹스를 좀 여러 사람들하고 많이 하고 자신의 성건강을 지킬 것인가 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 기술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소녀경에서는 일단 불에 댄 것처럼 화끈거리지만 이건 아마 삽입했을 때 얘기인가 봐요. 뜨겁지는 않고 힘 있게 조이지만 부드러워야 된다, 아프지 말아야 된다라는 얘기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소녀경에서는 명기의 조건으로 일상, 이거는 질이 좀 앞쪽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건데, 보통 이 질이 앞쪽에 붙어 있고 평행보다는 이렇게 위쪽으로 좀 그 질의 방향이 되어 있어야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 질이 앞쪽인 여자들은요, 클리토리스하고 이 질의 그 거리가 가까워요. 그래서 오르가즘 훨씬 더 잘 느낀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모가 너무 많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고, 삼수는 애기 많은 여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뭐 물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요번, 그래갖고 그 몸을 좀 잘 흔들어야 된다. 그래서 왜 허리를 잘 돌리면, 뭐 엉덩이를 잘 돌리면 이런 얘기 좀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감창, 소리내기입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잘 내주면 명기다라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물어보면 남자들이 못 잊는 섹스에는 소리를 잘 내는 여자와의 섹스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외국의 성치료사들이나 우리들도 어, 이 왜 부부간의 섹스의 성감을 좀 높여주고 오르가즘 좀 찾아주고 이러는 그 여러 가지 치료법 중에 소리를 좀 섹시하게 내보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제 피드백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 소리를 듣고 나도 흥분하기 때문에 소리를 잘 내보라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레빈이라는 사람이, 레빈이라는 사람이 이 소리에 대한 감창이죠. 감창에 대한 어, 연구를 하기도 했는데 이걸 교성이라고 하고 삽입할 때 이제 이렇게 소리 내는 거, 그때 이거는 왜 이런 소리를 내냐면 내가 지금 현재 오르가즘에 돌입했다라는 거를 이제 표현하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즐거움을 돋구려고, 그리고 나를 흥분시키려고 그렇다고 하는데, 침팬지한테도 보면 이렇게 소리를 내는 놈한테는 수컷들이 오십구 퍼센트 정도 그 이상 사정을 한답니다. 근데 소리를 내지 않는 놈은 이 퍼센트밖에 사정을 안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수컷이 사정을 하게 하려고 얘네들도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놈들이 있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놈들이 임신 성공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자기 짝이 아닌 수컷하고 할 때 좀 이렇게 더 큰 소리를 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소리를 내면 남자들이 잘하고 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자존감도 높아지고, 그리고 또 빨리 사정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일부러 이런 소리를 내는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생각해 보면 소리를 잘 내기는 해도 우리나라 같은 가옥 구조에서는 소리를 냈다가 온 식구들이 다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잘 내는 기교를 부리기는 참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도의 카마수트라에서도 이런 인-, 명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남성의 성기가 들어올 때 느슨하게 풀어주고 나갈 때는 꽉 잡는 것이 어, 명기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일본에서는 좀 더 구체적이더라고요. 이거는 중국의 이야기하고도 좀 많이 비슷해요. 중국에서도 이런 얘기 하는데, 가사이 간지라고 그 굉장히 원로 산부인과 의사라는 분인데, 이분은 그 명기 연구로 굉장히 한평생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질 안에 뭐 지렁이가 천 마리쯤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 하, 이건 무슨 느낌일까? 그리고 질 천장에 좁쌀이 막 달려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질 입구는 이렇게 자루가 조여지는 느낌. 그리고 문어 잡는 항아리처럼 남자 성기가 들어오면 빠져나기가 힘들고, 그리고 애액이 넘치는 것을 명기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참 그 질 안에 지렁이 천 마리라니 정말 놀랍죠? 그런데 이 명기는 사실은 타고나는 거죠. 그래서 어, 산부인과 의사들한테 이렇게 내진들을 많이 하시니까 물어보면 정말 정말 드물게, 정말 정말 드물게 한 뭐 천 번, 만 번 정도의 한 번 정도로 그런 경험을 했다라는 얘기를 해요. 내진할 때 이렇게 손을 꽉 잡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 현대의학에서는 케겔 운동을 하면 이 좀 왜 이 자신의 성기를 이렇게 좀 심중력 있게 조였다 풀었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겔 운동은 뭐 요실금 방지 예방에도 좋고 하니까 연습하는 것이 좋아요. 이 케겔 운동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개들이 이렇게 꼬리를 흔들 때 그 꼬리 근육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꼬리가 퇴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소변 볼 때 이제 소변 줄기를 끊어보는 거죠. 끊어보는 연습을 하면 아, 어디에 힘을 주면 요 소변 줄기가 끊기는구나, 이걸 알고 평상시에 요거를 이렇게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그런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남자도 여자도 성건강에 좋기 때문에 이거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케겔 운동 음, 하는 것이 좋지만 사실 여러분들하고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명기에 대한 어떤 뭐 중요성, 우리 모두 명기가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명기는 생물학적으로 타고나는 거예요. 그런 성기는 연습해서 갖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섹스는 그렇게 왜 성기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귀 두 귀 사이 뇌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케겔 운동과 소리를 좀 잘 내주고 피드백 좀 잘해주고 당신 잘하고 있고 당신과의 섹스가 너무 즐겁고 그리고 난 당신이 너무 좋고 이런 것을 왜 진심으로 표현하는 그런 여자가 명기가 아니라 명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명품을 찾으세요.